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자, 유월 십이일 일요일 저녁 무렵에 영상을 한번 녹화해 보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즐거운 주말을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좀 암울한 그 뭐랄까요, 기운이 계속 거치질 않고 있네요. 그렇죠? 에, 전쟁 여파, 에, 그에 따른 여러, 어, 반사 작용들로 인해서 삶이 점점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문명사회가. 자, 뭐 아이러니하게도 저기 금요일날 이렇게 글로벌 증시를 쭉 보다 보니까 에이치티에스 로그인 할 때 보니까요. 자, 중국, 러시아만 올라가요. 중국, 러시아만 지금 금요일날도 상승을 했는데, 자, 미국을 위시한 서방 세계의 주가는 이미 예, 많이 맥을 못 추고 있고, 자, 이제는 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각자 도생, 그렇죠? 각 정부별로 에, 각자 살아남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자, 미국은 우리 편에 서라 이렇게 큰 소리를 외치지만은 선뜻 미국 편에 서주는 나라들이 예전만큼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 힘의 균형이 향후 예, 팽팽한 줄다리기 어떤 양상을 띨지 모르겠네요. 어, 제가 뭐 국제정세 전문가는 아닌데, 자, 당장 눈앞에 어, 이러한 국제적인 이벤트들이 참 한국 사회 내에 어, 어, 엄청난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는 것을 연일 뉴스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물류망이 지금 거의 마비되기 직전입니다. 예, 그렇죠? 화물연대인가요? 뭐 보니까 거기 파업해가지고 어, 마트에, 편의점에 소주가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자, 기름값은 이제 이천 원대가, 예, 그렇죠. 거의 이천 원대가 이제 뭐 기정사실이 돼서 아주 뭐 당연한 현상이 돼버렸고, 자, 수많은 물가, 서민 물가가 그야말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데요.
자, 지금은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음, 애써 외면하는 면도 크죠. 예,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이제 여름인데 여름 걱정, 또 여름에 또 어떻게, 예, 여름을 날 것이냐, 뭐 이런 그 계절적인 요인도 있고 이래가지고 위기의식이 아직은 저, 그 수치로 나타나는 것에 비해서 좀 덜한 모습 같습니다. 그렇죠. 어, 주말마다 관광지 인파가 넘쳐나고요. 그도 그럴 것이 삼, 삼 년여간 어, 코비드 사태로 인해서 눌려있던 소비가 일거에 뚝 터지듯이 이렇게 터져나오는 현상 같습니다만은, 자, 근데 이 잔치가 끝나고 나면 이제 그 다음부터가 본격적인, 에, 위기의 서막이 아닌가. 아니죠. 이 여름이 지나면 이제 가을부터는, 에, 그렇죠. 정말, 에, 실체가 드러나게 될 것이고, 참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긴 합니다만, 자, 지금 이제 그 이 투자 시장에도, 어, 이미 큰 흐름이, 에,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돈의 흐름이 예적금으로 흐르고 있다. 뭐 예견된 수순이죠. 이렇게 고금리를 향해서 금리가 계속 치솟고 있는데, 에, 누가, 아, 그렇죠. 주식시장에 또 뭐, 어, 그 외에 부동산 또 뭐, 에? 크립토 이런데 돈을 묶어두겠습니까? 자, 안전한, 에, 그리고 보장된 금리를 찾아서 돈은 이미, 에, 물꼬가 트였는데 그쪽으로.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 타이틀에 나와 있듯이 케이비금융, 신한은행 대박 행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음표가 찍혀 있는데요. 에, 투자 예탁금이 주, 주식 투자 예탁금이겠죠. 이십 조가 줄어들었다. 반면에 오 대 은행 예적금은 이십육 조가 증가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어, 은행으로 예적금으로, 에, 이미 자금의 흐름이 완전히 쏠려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뭐 워런 버핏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나와서 항상 하는 얘기가, 좀 전에도 이게 그 유튜브 검색을 하다 보니 그런 얘기 나오대요. 현금은 쓰레기다. 뭐, 에, 그런 이제 그 투자 세계에 오랜 세월 몸을 담고 있는 사람들은 뭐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예, 현금을 왜 들고 있느냐? 현금은 쓰레기다. 자체적으로 아무 의미가 없다. 쓸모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투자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자기네들이 이제 투자 전문가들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자, 근데 그런 관점에도 이미, 이미 이제 패러다임이 좀 바뀌었습니다. 아, 앞서 영상에 이제 그런 제가 좀 자극적인 타이틀을 하나 달아놨는데, 차라리 현금 예, 어찌 보면 지금은 현금이 가장 안전하고 지혜로운 투자 수단일 수도 있겠죠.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여기서 터지고 저기서 터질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크립토도 안 되고 주식도 안 되고 부동산도 안 됩니다. 부, 부동산도 지금 서울도 지금 예, 가격이 좀 꺾이고 있다고 하고, 일부 초고가 초대형 부동산들만 어, 가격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가격 그네들이 방어하는 거죠. 주체들이 그렇죠. 그 외의 부동산들은 지금 힘을 예, 못 쓰고 있고 이제 힘이 슬슬 빠지고 있겠죠. 자, 그래서 안전자산 선호, 예적금 쏠림 현상 지속될까 이렇게 나오고요. 자, 배당도 많이 주는 은행주 이러면서 이제 예금도 하고 은행주를 좋은 투자 자산으로 이렇게 또 보는 시각이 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어, 에이치티에스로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요. 자, 지난 금요일 코스피는 이십구 점 오칠 포인트, 일 점 일삼 퍼센트 빠졌고요. 자, 코스닥은 칠 점 삼이 포인트, 영 점 팔삼 퍼센트가 예, 하락했습니다. 어, 계속 이렇게, 어, 지수들이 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지금 생명선 이까지, 예, 중요한 라인까지, 어, 이미 업종 지수는 거의 다 내려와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그걸 이제 뚫고 지하실 파고 가느냐 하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자, 은행주들은 주가가 굉장히 견조하네요. 예, 이 무거운 은행주들이, 예, 자, 어, 예, 이건 뭐죠? 이거는 예, 제이비 금융지주 이런 애들은 많이 올랐고, 카카오뱅크까지. 그래서 은행주들도 한번 찍어봤고. 자, 이 와중에 이제 테마가 뭐 반짝반짝하는 테마들이 이제 다 써먹지 않았습니까? 거의 테마. 예, 하나 남은 건 이제 자율주행인데, 아, 그나마 이 자율주행 카테고리는 보시다시피 좀, 어, 빨간 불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모트렉스 이런 애들은, 예, 상한가를 갔는데 차트가, 예, 굉장하네요. 이 월봉인데 만원대에서 힘을 잔뜩 모아놨다가 지금, 어, 뛰고 있습니다. 이거 왜 이럴까요? 보십시오. 예, 한번 그 이 주식을, 어, 그 연구하는 게 아니고 이 이면에 뭐가 있는가를 한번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이 차 전지라는 거대한 테마가 어, 작년까지 주식시장을 그나마 지탱해 왔는데, 한국도 마찬가지고, 아, 한국도 강점을 가지고 있죠. 일류 배터리 업체들이 포진을 해 있는데 글로벌. 그래서 이제 그 제이의 반도체다, 이 차 아, 전지가 뭐 이런 어, 의식이 시장에 팽배해 있습니다. 자, 실제로 주가도 많이 올랐고요. 자, 그러면 이 차 전지를 이을 대세 테마는 다음 뭐냐? 거대한 물결은 뭐냐? 어, 제 영상에서도 한번 언제 소개를 해드린 바 있습니다만, 제 말이 아니고 뭐 카이스트라든가 포스텍이라든가 서울대라든가 이런 어, 유수의 에, 대학의 교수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석학들이, 세계적인 석학들이 아, 다음은 자율주행이다, 막 이런 그 얘기를 하시는 걸 유튜브에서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그게 한 육 개월쯤 전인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영상에 말씀드린 적 있죠. 자율주행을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는 있겠다. 물론 뭐 영화 속에서 보는 그런 꿈 같은, 어, 그렇죠. 완전히 기계화된, 어, 그런 뭐 세상이 금방 눈앞에 오겠습니까만은, 자, 그런데 아마 방향은, 예, 큰 방향을 설정함에 있어서 방향성은, 예, 그쪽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사람들이 이, 그, 그 운전으로 먹고 사는 직업들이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렇죠. 뭐 택시, 버스, 뭐 그다음에, 어, 지금 이제 그 이슈가 되고 있는 화물 운송하시는 분들, 어, 왜 저럴까요? 예, 물론 이제 기름값이 폭등하니까 돈이 안 되니까 남는 게 없거든요. 이래저래 기름값 폭등하고 뭐 물류비에 식대, 사실상 이리 떼고 저리 떼고, 예, 남는 게 없죠. 가져가는 돈이, 예, 많이 줄어서 사실 힘들죠. 그래서 밤잠 안 자고 막, 예, 저렇게 열심히들 운전대 잡고 일하시는 건 맞는데, 예, 그에 따른 보상이 너무, 예, 적다, 과거에 비해서. 그리고 앞, 앞날을 보니 앞날은 더 깜깜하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저렇게 들고 일어나는 것 같은데, 자, 어쩌겠습니까? 문제는, 음, 여기 이, 이러한 그 사태 이면에 물론 이제 그 헤게모니의 중심에는 항상 에너지가 있겠죠. 에너지, 에너지 싸움인데, 에너지 다툼인데, 예, 그렇죠. 원유를 베이스로 한 국제 질서가 요동치고 있는, 뭐 언제나 그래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자, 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있다면은 바로 이거죠. 에, 그렇죠. 운송, 에, 모빌리티라고 합니까? 영어로. 이 운송, 그렇죠. 사람이든 뭐 화물이든 무엇이든 물류든 아, 이 운송이라는 파트 쪽에서 일대 혁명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일대 혁명이. 물론 이제 뭐 전기차를 어, 베이스로 한 에너지 혁명도 일어나지만, 새로운 모빌리티 혁명도 일어나지만, 아, 큰 틀에서 놓고 보자면 예, 전체 운송 파트에 일대 혁명이, 대혁명이 일어나는 그 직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뭐랍니까? 그렇죠. 무슨 뭐 사 차 산업혁명이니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요새는 좀 그런 얘기 많이 안 쓰죠. 어, 그래서 어, 새로운 이렇게 그 일대 큰 변혁이 다가올 때는 누군가가 불편해진다. 에, 왜냐하면 기득권이 잃는 것이거든요. 권리를 잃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에, 그 권리가 다른 누군가에게로 흘러가는, 이동을 하는 것이죠. 당연히 에, 그 권리를 누리던 이전의 주체들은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렇죠. 뭐 그게 무슨 뭐 공장 자동화든, 에? 아니면 자율주행이든 어때요? 문제는 이제 그 핵심은 뭡니까? 인간들의, 사람들의 일자리죠. 일자리. 일자리가 줄어든다. 그러니까 그 업종에 종사하고 있는, 또 파생된 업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또 많은, 어, 그렇죠. 관련된 사람들의 입장이 난처해진다. 곤란하다. 어, 투쟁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 이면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일 단면을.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 예, 이런 자율주행의 화두가 지금, 어, 이렇게 주식시장의 하락 국면에서도, 어, 지난 금요일 또 이렇게, 에, 대두가 됐습니다. 자, 모트렉스, 어, 여기 보시면 뭐 이상한 말들 나옵니다. 스마트카, 자율주행 자동차, connected car, 어, 이런 장치 뭐 이런 걸 제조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이 회사가 이제 그 자연스럽게 주목을 받죠. 예, 금요일날 이렇게 상한가를 들어갔으니까 혼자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으니 이게 뭐야 이라고 들여다보겠죠. 어, 따라 붙어야 되나 이런 이제 물론 고민을 하겠죠. 천삼백억이네 시총은. 자, 또 한쪽에서는 이 예면에 도대체 뭐가 있느냐 이런 걸 또, 어, 연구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아무튼 재밌습니다. 그래서 회사는 들어가 보니 견실하네요. 이천이십 년부터 백억대 영업이익이 나오고 당기순이익도 이천이십일 년 작년부터 이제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적자였다가요. 올해도 뭐 이렇게 이 기조가, 예, 흑자 기조가 이어질 것 같, 같습니까? 그렇게 된다고 보면은, 예, 주목을 받겠죠. 이런 회사들. 자, 상장고점 만 이천 원 라인을 돌파를 했고, 아, 그 밑에 생명선 라인이, 예, 이렇게 여기서 출현을 했는데, 어, 굉장히 탄탄하게 받치고 있고 월봉이네요.
주봉을 보면 생명사 이가 있습니다. 자, 그렇죠. 뭔가 이미 조짐이 주봉으로 보니, 예, 감지가 되네. 그렇죠. 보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일종의 그 채널링으로 주가를 가둬놓고, 예, 야금야금야금 주워 갔네요. 이렇게 지금 이제 신고가로 이렇게 치고 달려나가며 뉴스를 뿌리고 있습니다. 여기 상장 고점 라인 만 이천 원대고요. 돌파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잘 보시고, 자, 아무튼은 뭐 그, 그렇습니다. 똑똑하고 잘나신 분들이, 예, 저는 그분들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저는 똑똑하지 않으니까요. 그, 그분들보다는, 예, 그분들 말씀이 자율주행을 눈여겨보라. 아, 그리고 하나의 거대한, 어쩌면, 어, 이 차 전지를, 예, 산업군 전체를 넘어서는, 이 차 전지 산업군 전체를 넘어서는, 예, 더 큰 테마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 아, 유튜브 찾아보면 나옵니다. 물론 뭐 아무나, 아, 쉽게 이렇게, 예, 예, 뭐 내가 보고 싶지 않아도 눈에 띄는 그런 정보는 아니지만 검색을 해야만 볼 수 있는 정보입니다. 유튜브에 내에서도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요. 그래서 자, 하나의 주식시장에서 이러한 그 테마가 그래도 좀 대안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뭐 차트들이 뭐, 예, 이렇게 보시면 좀 탄력이 곧 붙게 생긴 차트들이 몇 개 보이죠. 자, 그래서 좋은, 아, 종목들 한번 찾아보시고, 자, 자율주행이라, 예, 자율주행 뭐, 그, 자, 아무튼 그 이미 그 저기 그 서구 그 자동차 회사들에서는 그런 게 이미 연구 단계를 넘어서 실용화 직전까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제 거대한 화물차들 있지 않습니까? 수십 톤 되는 화물차들이 어, 뭡니까? 인공위성에서 이제 쏘는 혹은 뭐 와이파이 주파수를 이용해 가지고, 어, 그, 그렇죠. 에, 사람 없이, 어, 기차처럼 일정한 간격을 이루면서 도로 위를 달리죠. 그렇죠. 일정한 간격. 에, 그야말로 이제 원격 조정을 하는 거죠. 화물차를. 그래서 한 대가 가는 게 아니고 기차처럼, 에, 예, 뭐 이 미터, 삼 미터 다른 차가 못 들어오도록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면서 네 대, 다섯 대 쉽게 말하면 고속도로를 같이 달리는 거죠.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자율주행의, 예, 그 가장 그 빠른, 예, 그렇죠. 그리고 손에 곧 잡히는 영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 그런 장면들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한번 먼저 소개를 드렸고, 자, 그리고 이제 그 올 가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에, 사실 사람들 에, 삶을 괴롭게 만드는 게 뭘까요? 식량위기일 가능성이 높겠죠. 식량위기. 에, 이제 그, 그 거대한 풍요로운 전 세계의 곡창지대 가운데 어, 여러 곳이 지금 뭐 작살이 나버렸죠. 예, 그야말로 초토화가 됐습니다. 전쟁 여파로 인해 가지고. 그러다 보니 뭐 사료, 뭐 비료, 에, 근데 저 이 비료 이쪽 보십시오. 비료, 예, 비료. 자, 비료가 보시다시피 굉장히 지금 예, 화끈하네요. 차트들이 어떤 몇몇 종목들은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본격적으로 가을부터는 대두가 될 가능성이 높네요. 그렇죠. 자, 아무튼 뭐 문제는 좀 문제입니다. 아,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예, 그래도 이제 한국은 예, 그 주식이 쌀인데 이 쌀에 대해서는 또 자급도가 높기 때문에 그나마 좀 다행이긴 한데, 자, 예, 여기 이제 식, 농업 관련주들, 예, 농업 관련주들, 어, 이 중에서도 우리가 좀 눈여겨볼 만한 종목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자, 그렇고요. 예, 그럼 이제 그 메인 카테고리로 넘어와서 뭐 별로 찍어볼 종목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예, 한번 몇 종목 찍어보면 에스케이텔레콤이 있고요. 엘엔에프, 에스디 바이오센서 많이 내려가네요. 씨제이 프레시웨이 뭐 여전히 좋은 모습. 현대에너지솔루션 뭐 여전히 좋고요. 네, 이런 종목들. 티피씨, 예, 선익, 선익 시스템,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기 차트가 비슷합니다. 지금 둘이. 먼저 선익 시스템을 보면은 이거 그 상장 고점 라인에 지금 주가가 이만 원인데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 좋은 모습 보이면서 에, 삼만 원 근처에 있는 전고점 돌파하고 신고가가 나올 수 있을까 기대를 한번 해보고 싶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뭐, 어, 비슷한 장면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고점 라인에 지금 뭐를 바짝 붙였고 뭔가 모종의 물량이 여기 이제 포착이 되는데, 자, 고점 넘어갈 수 있겠네요. 잘하면 뭐 거의 기정사실 같습니다. 사천억 같, 사천억이고요. 알에스 오토메이션, 티비, 마크로젠, 뭐 텔레칩스도 있고, 예, 뭐 이런 애들. 아우, 예, 뭐 바이오, 바이오 쪽은 뭐 영 힘이 없네 아직까지. 네오위즈, 예, 내려와 있고, 네오위즈 홀딩스도 이렇게 있고. 자, 예, 뭐 이런 애들이 이제 반짝반짝 많이, 뭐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주가가 예, 되돌림 같고요. 일시적인 현상 같습니다. 에코프로 비엠 좋고요. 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 육만 삼천팔백 원, 육만 원대 거의 초반까지 왔고, 잘못하면 이제 오만 전자를 향해서 갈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예, 뭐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는데, 예, 내려오긴 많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여기, 예, 일 차적으로 생명선 원라인을 뭐 쉽게 내주냐, 내주지 않는 종목이죠. 그래서 뭐 거기까지 다 왔는데요. 검정 라인으로 바뀌었고, 자, 예, 팔만 전자가 육만 전자가 됐는데, 육만 원 마무리 그, 그 주가가 육만 원 선이 깨지면 좀 심리적인 그 허탈감이 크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 자칫 뭐 오만까지 이렇게 간단 얘기인데 잘못하면 뭐 그렇게 될지, 예, 아니면 예, 이 정도쯤에서 강력한 반등이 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나 주가는 굉장히 유의미한 라인까지 예, 내려올 만큼 내려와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좀 자존심이 상하더만요. 그 삼성전자 지금 시총이 뭐, 예, 본주만 삼백팔십 조, 아, 시총 순위가 많이 밀렸대요. 일곱 계단이나 전세계 글로벌 증시 중에 아, 일곱 계단인가가 밀려가지고 뭐 이십이 위인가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피파 축구 랭킹도 아니고, 아, 축구 랭킹이야 좀 밀리면 어떻습니까? 예. 뭐 이십이라고 일 위하고 뭐 해가지고, 예, 맨날 지, 지란 법은 없잖아요. 예, 간혹 이변이 일어나는 것, 예, 그게 스포츠인데 축구고. 아, 근데 이제 그 삼성전자 시총이, 아, 일곱 계단인가 이 정도 밀렸다 그러니까 좀 굉장히 좀 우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삼성전자만이라도, 예, 좀 승승장구하길 바랬는데, 아, 그마저, 그마저도 좀 여의치 않은 것 같아요. 네, 이렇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뭐 이 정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별로 주식시장이 뭐 사실 뭐 지금 뭐 당장 뭐, 어, 어, 그렇죠. 에, 에, 그 뭐랄까 달콤한 수익을 우리에게 줄 만한 종목들이 없습니다. 예, 그렇죠. 점점 힘이 빠지고요. 어, 당분간은 이런 현상이 가노, 에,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고, 지금은 뭐 어떻게 누가 수익을 내겠습니까? 그렇죠. 일부, 어, 일부 종목들에서 뭐 반짝반짝한, 에, 단기 성과를 거둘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 예전처럼 이제 그 묻어놓고, 에, 이렇게 마음 편하게 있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지금은 차라리, 에, 그렇죠. 어, 미래를 선도할 수 있는, 어, 누군가 혹은 어딘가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어, 그렇죠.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율주행의 예처럼, 어, 왜 저들이 혹은 저렇게 한쪽에서 불편한 또 고통스러운 모습을 보일까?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상황이 전개가 될까? 뭐 이런 것을 좀 그 면밀히 살펴보면서 어, 큰 흐름, 그렇죠. 향후 오 년 정도를 내다보고, 어, 그러면, 어, 이런 상황에서 그 좋은 향후 오 년 정도 지났을 적에 삼 년, 오 년을 내다보고 좋은, 에, 대안을 우리에게 제시할 수 있는, 에, 테마라든가 종목들이 또 견실한 기업들이 어디서, 어, 움트고 있는가, 막, 에, 그런 쪽에서 본다면 오히려, 어, 좋은 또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오늘 주말인데, 에, 이제 그 다, 내일부터는 또 새로운 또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예, 건강을 유념하시고 이제 본격적인 무더위가 눈앞에 다가옵니다. 자, 그리고, 어, 세계적인 기후격변으로 인해 가지고, 어, 여러 나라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엄청난 폭우, 태풍, 어, 또, 예? 반면에 또 산불, 또 가뭄, 예, 자연의 역습이, 예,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어쩌겠습니까? 우리가 뭐 피해갈 수는 없고, 예, 그때그때 잘 대처를 하고 대비를 해서 슬기롭게 넘어가는 수밖에 없겠습니다만, 올해는 또 태풍도 많다 그래가지고 또 좀 걱정이네요. 예, 그것도 미리 좀 앞서 걱정이 됩니다. 예, 비오고는 또 다음 시간에, 예, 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